저평가 금융지주사 1pick. 이 종목은 현재 연결 기준 반기 누적 순영업이익이 전년 반기 대비 4.6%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순영업이익의 증가 영향으로 2.1% 증가했습니다. 동 종목은 외환거래 손익을 제외한 전 부분에서 견조하게 성장하였으며 외환거래 손익에서 손실이 실적에 부담이 되었습니다. 동 종목의 주가는 최근 최고점 97,100원에서 조정받아 86,300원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벨류업 정책과 함께 계속 상승해 왔습니다. 동 종목의 현재 주가의 위치는 25년 추정 실적의 multiple 5.4배 수준으로 타 금융지주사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동 종목은 금융지주사 상위 빅3에 해당하며 탁월한 영업 전략과 꾸준한 실적 증가로 계속된 상승이 예측되므로 최근의 조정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보세요. 오늘의 주인공은 하나금융지주입니다.